안녕하십니까, 이철희입니다. 사 년 만에 방송으로 돌아왔습니다. 잘할지 이, 이, 걱정도 많습니다만 여러분과 함께 하면 어, 잘 될 거라 믿습니다. 좀 재밌고 또 사람 향기 나는 그런 시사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사를 통해서 세상 돌아간 얘기 예, 알고 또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도 알게 되는 그런 방송이면 좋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실 거죠? 예, 여러분 믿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두 시간 합니다. 이철희의 정치쇼라는 프로그램으로 여러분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지웅입니다. 아, 매일 오전 열한 시 SBS 러브 에프엠에서 허지웅 쇼로 여러분 찾아뵙고 있습니다. 아직 두 달이 채 안 됐는데요. 많은 분들 사랑해주고 계셔서 정말 고맙고 열심히 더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 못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여러 가지 잡다한 지식들, 또 가끔은 좀 남의 날선 이야기들, 법률, 영화, 문화, 상식, 과학 여러 가지 이야기들 함께 나누고 있으니까요. 짧고 굵게 한 시간 동안 어, 여러분들과 즐거운 시간 앞으로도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을 향한 유쾌한 궁금증 허지웅 쇼.
특공! 네, 안녕하십니까. 러브 에프엠에서 시사특공대 진행 맡게 된 이재익 피디입니다. 어, 얼마 전까지 정치쇼의 진행을 맡으면서 여러분과 함께 친해졌었는데 열두 시로 시간을 옮겼습니다. 이 세상에 지고 싶지 않은, 세상에 속고 싶지 않은 사람들을 위한 본격 엔터테인먼트 시사방송입니다. 그래서 시사와 엔터테인먼트를 결합한 시사테이너 이재익 피디의 시사특공대, 많은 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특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제이 붐이에요. 자, 긴급 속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넘게 대한민국 오후 네 시를 책임졌던 붐붐파워가 더 많은 분들에게 에너지를 밀어넣기 위해서 우째라 우짜짜 유월 이일부터 백칠 점 칠 파워 에프엠 그리고 백삼 점 오 러브 에프엠 두 채널에서 동시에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다른 선택이 없습니다. 무조건 오후 네 시면 붐붐파워, 파워, 러브 모두 대동단결. 계속해서 여러분의 내실을 스크스크 스크스크 안아주고 스크스크 스크스크 함께 해주세요. 으쌰.
SBS.